약간 설렁설렁하게 좀 익게 돼요. 이렇게 보면 준비한 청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참기름 1작은술만 넣고요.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연근 조림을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연근 조림을 하는데요. 연근 300g, 육수 3컵, 양조간장 3큰술, 식용유 2큰술, 조청 3큰술, 홍고추 1개, 청양고추 2개, 참기름 1작은술, 통깨 1큰술. 오늘 재료 소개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근은 한 2mm에서 한 3mm 정도 되게 연근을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는 마지막에 고명으로 할 거기 때문에요. 이렇게 다져서 놓아주시면 됩니다. 재료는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해 놨고요. 조림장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육수, 멸치 육수거든요. 멸치 육수 3컵. 멸치 육수 없으면은요, 다 생수로 하셔도 돼요. 근데 좀 맛이 조금 덜 하겠지요. 그리고 양조간장을 3큰술을 넣어줍니다. 네, 이렇게 이제 조림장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많은 분들이 조림장에다가 연근을 넣고 먼저 졸여주잖아요. 그런데 저는 조림장을 먼저 넣고 졸여주지 않아요. 네, 먼저 식용유를 두르고 연근을 살짝 구워줄 거예요. 식용유를 2큰술을 넣고요. 이렇게 가열이 되면은 연근을 구워줄 거예요. 먼저 노릇노릇하게 구워준 다음에 졸여줄 겁니다.
불은 중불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연근이 약간 색깔이가 이렇게 조금 투명해지거든요. 연근이 네, 이렇게 약간 설렁설렁하게 좀 익게 돼요. 네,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네, 그러면은 다 된 거거든요. 지금 요 정도로 지금 이제 되었어요. 그래서 네, 이렇게 다 되었는데요. 여기 이제 조림장을 넣어서 이제 졸여줄 거예요. 한 2컵 정도 넣어서요. 졸여줄 거예요. 중불로. 가스불로 하실 때에도 중불로 졸여주시면 됩니다. 네, 뚜껑을 덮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 번 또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한 15분 정도 졸여줬는데요. 이제 나머지 또 이렇게 양념장이 있잖아요. 양념장을 아까 2컵을 부어줬는데요. 마저 이 양념장을 이제 붓고 다시 이제 좀 더 졸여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는 센 불로 졸여줄 거예요. 센 불로 해서 또 졸여줄 겁니다. 이렇게 양념장을 나눠서 하는 거는요, 연근이 더 쫀득쫀득하니 맛있게 졸여지거든요. 가스불을 사용하실 때에도 처음에는 중불에서 한 15분 정도 뚜껑을 덮고 졸여주시면 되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연근의 색깔이가 이렇게 좀 잘 배일 수 있도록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 졸여졌잖아요. 그럼 국물이 좀 어느 정도 자박자박하게 있을 때에 나머지 또 이렇게 조림장을 넣고 또 이렇게 센 불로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졸여주시면 됩니다.
센 불로 하실 때에는 뚜껑을 열어놓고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이제 물이 이제 자작하게 있잖아요. 이제 요럴 때에 이제 조청을 넣어 줄 거예요. 조청이나 물엿을 넣으시면 됩니다. 조청 3큰술을 넣어줍니다. 조청을 넣었더니 물이 많이 생겼죠. 이렇게 해서 이제 바짝 졸여주면 됩니다. 이제 거의 이제 다 졸여져 가는데요. 연근은 비타민C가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그래서 혈액을 맑게 하고 특히 혈관을 튼튼하게 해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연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뮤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 성분이 바로 끈끈한 액체인 뮤신이요. 이렇게 콜레스테롤 수치를 아주 또한 이렇게 낮춰줍니다. 자, 이제 불을 조금 이제 불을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주 거품이 자글자글하게 됐을 때에는 잘못하면 이렇게 이제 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불을 좀 줄여주고요. 약불로 줄여서 좀 더 졸여줄 거예요. 약한 불로 해서. 네. 지금 막 이렇게 이제 실처럼 이렇게 보면 연근에 이렇게 이제 실처럼 이렇게 잘 안 보이나요? 보이나요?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생기잖아요. 자, 이제 거의 이제 다 졸여졌는데요. 이제 여기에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약한 불로 놓고요. 이제 여기 이제 준비한 청고추와 홍고추를 넣고 참기름 1 작은술만 넣고요.
그리고 통깨. 이렇게 오늘 연근조림을 쫀득쫀득하니 이렇게 연근조림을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통깨 한 큰술을 넣겠습니다. 자, 비타민C가 풍부하여서 혈액을 맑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연근조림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쫀득쫀득하니 너무 맛있어요. 이게 이 연근조림에 청양고추를 넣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매콤하면서 입맛을 사로잡아요. 이 연근조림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은요, 300g짜리 하나 했잖아요. 한 끼면은 그냥 다 없어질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서. 300g 한 개 했는데 졸여지니까는 얼마 안 되잖아요. 정말 얼마 안 되죠. 이왕 하는 김에 한 연근 한 몇 끼, 한 일주일 정도 먹으려면은 하루에 한 번씩 먹어도 한 5, 6개? 제가 이게 연근을 딱 비워 먹잖아요. 그러면은 그 거미줄처럼 이렇게 입술에 이렇게 실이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간질간질하게 만들어요. 연근조림은요, 연근은요, 튀겨도 연근 튀김을 해도 맛있고, 졸여도 맛있고, 샐러드를 해도 맛있고, 연근은요 정말 다양하게 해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또 연근을 또 연근차도 만들잖아요. 연근차 만들어 가지고 또 우려서 차로 따뜻하게 먹으면 심신의 피로가 싹 가시고 안정감을 줘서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연근조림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